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두나무 아래에 나왔습니다. 호두나무 아래에 나왔는데요. 요 이제 오늘 보실 식물은 요 식물입니다. 요 식물. 자, 구기자나무거든요. 구기자나무 이렇게. 구기자나무는 이렇게 그 뭐 개나리처럼 이렇게 축축 처지죠. 저렇게 저기 있는 것들이 다 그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다 구기자거든요. 다행히 여기는 구기자나무는 그 벌레를 안 먹어서 이렇게 꽃까지 피우고 지금 이제 그 열매도 수정이 돼서 이미 이런 것들은 색깔이 이렇게 파란 것들은 수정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것들은 좀 있으면 이제 열매가 파랗게 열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제 빨갛게 익겠죠. 이 구기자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기자나무는 가지과죠. 가지과. 가지과 꽃들은 이렇게 핍니다. 가지과의 그 전형적인 그 꽃이고요. 가지과는 뭐 고추, 감자, 뭐 꽈리, 뭐 그다음에 실제 가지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피죠. 가지과에 속한 다년생 그 목본, 작은 목본에 성숙한 과실을 구기자라고 합니다. 이 구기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마 그 눈이 안 좋거나 뭐 하는 분들은 아마 많이 한번 그 조금이라도 아마 끓여 드셔보신 분들이 제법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구기자 같은 경우는 이게 간신을 보강을 시켜줘요. 간하고 신장을. 간하고 신장을 보강을 시켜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몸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몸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뼈골이 약하거나 할 때 간신을 보하는 약들은 뼈골을 좋아지게 한다라고 그랬었죠. 뼈골을 좋아지게 합니다. 그래서 몸이 허약한 사람이 허리 통증이 무겁게 있다든지 할 때는 이걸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익정명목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몸의 정기를 좋아지게 해서 그 눈을 밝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밝게 하니까 머리 쪽 순환을 좋아지게 하기 때문에 어지러움증이라든지 뭐 그런 데도 같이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종의 이것도 이제 보약이기 때문에 이제 무난하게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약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잎사귀, 그 잎사귀를 데쳐서 식용으로 보통 하거든요. 식용을 하는데 무슨 어떤 효과가 있냐면 요거는 성질이 좀 차요. 성질이 좀 차고 똑같이 요것도 몸이 허약하거나 한 것들을 보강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성질이 차니까 꿀벌이 날아왔네요. 성질이 차니까 그 열을 좀 내려주면서 갈증을 줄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눈을 이렇게 좋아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 지골피라고 그래가지고 이 구기자나무의 뿌리 역시 그 몸에 그 열이 나는 것들을 좋아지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몸에 열이 난다라는 건 뭐냐면 어떤 그냥 막 감기 걸려서 나는 열이 아니고 허열이라고 해서 가짜열이거든요. 가짜열. 예. 가짜열이라는 거는 뭐냐면 갱년기 증상이나 이런 것이 있을 때 몸에 이렇게 열이 나면 그 볼이 이렇게 볼고스름해지잖아요. 그러면서 몸에서 후끈 열이 나잖아요. 그런 분들은 체온을 재도 정상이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기도 하고, 또 이제 폐결핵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뿌리 껍질은 이제 지골피라고 하는데 이것도 성질 자체가 조금 찬 편이에요. 차서 청열시킨다고 그러죠. 몸에 그 열기를 내려뜨리고 피를 시원하게 한다 해서 지혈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뿌리 껍질 같은 경우는 기침이라든지 천식, 그 다음에 뭐 토열하거나, 그 다음에 갈증이 나거나 몸에서 열이 많이 나거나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잎사귀 같은 경우는 그 유제품을 드시는 분들은 이거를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우유로 가공한 어떤 그런 식품들 같은 거 있잖아요. 치즈, 뭐 요거트 이런 것들은 그 구기자 순을 드실 때는 함께 드시면 안 돼요. 효능을 서로 상쇄하기 때문에 드시지 마십시오. 그거 드실 때는 데쳐 드시거나 할 때 잎사귀. 자, 오늘은 구기자 나무에 대해서 한번, 구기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자, 마치겠습니다.